예, 세월이 무척 빠른 것 같습니다. 그간 우리 도예인들이 많은 애를 썼고 우리가 중단할 뻔도 했습니다. 제가 추진위원장을 8년을 맡으면서 대표 축제까지 갔고 우리 축제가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 좋은 축제가 되기를 저는 기원합니다.
저는 경북무형문화재 청화백자 부문에 지정이 된 관음요 8대째 도자기 하고 있는 김선식이라고 합니다. 문경 전통 도자기는 장작 가마와 독창적인 망댕이 가마로 도자기를 소성하는 게 특징이죠. 문경 전통 도자기의 정확한 맥을 잇기 위해서 열심히 해서 한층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리기도 하겠습니다.
예, 저는 문경 관음에서 8대째 도자기 가업을 이어오고 있는 조선녀의 김영식입니다. 또한 2017년도 8월에 문경백자의 대를 이어서 경상북도 무형문화재 사기장으로 이제 지정이 되었습니다. 제가 소장하고 있는 우리 옛 가마도 경상북도 민속문화재 135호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은 문경백자를 그대로 재현하고 좋은 작품을 내고 있는 그런 가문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목심도요 대한민국 명장 이학천입니다. 예, 문경의 두루두루 요장마다 좋은 작품들 많이 감상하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청마 유태근입니다. 현재 박문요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에 있는 그의 어떤 장점을 현대적 어떤 표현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그 작업을 보고 새롭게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통은 한 번도 머무른 적이 없습니다. 전통은 항상 계승, 발전되어 왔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주흘요를 운영하고 있는 경상북도 최고장인 월파 이정환입니다. 해마다 문경 찻사발 축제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올해도 즐겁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는 문경새재에서 찻사발을 빚고 있는 김옥주입니다. 저는 1회 때 사무국장으로 임하고 있다가 작년까지 찻사발 축제 추진위원장을 맡고 있었습니다. 지나온 날들을 되돌이켜 보면은 우리 도예가들의 아낌없는 헌신적인 또 희생의 봉사가 있었었고 또 우리 시민들이 수많은 격려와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또 우리 찻사발 축제가 또 발전되게 되었었고 세계 속에서 우리 문경 찻사발 축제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날들을 기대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2019년 찻사발 축제 추진위원장을 맡은 월봉의 오정택입니다.
저는 주로 장작가마를 떼면서 묘변에 의한 자연스러운 맛과 멋을 추구하고 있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번 축제에 오셔서 많이 즐기시고 많은 추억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문경 도자기는 산화염 도자기로서의 자연적인 색이 아주 특이하기 때문에 색상이 좋고 찻그릇으로서는 최고봉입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많이 선호를 하고 많이 문경을 찾아와서 구입을 해가지고 가는 그런 도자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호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최고입니다. <laughs>